산소 벌초 갈 때 6가지 현장 팁. 첫 번째, 진입로를 낼 때 반드시 벌이나 독사에 주의하라. 두 번째 팁, 선풍기 조끼를 착용하라. 세 번째 팁, 잔디가 소원한 곳은 줄날의 길이를 길게 하고 한 번에 밀어라. 네 번째 팁은 잔디가 밀생한 곳, 잡목이나 잡초가 툭툭 튀어나온 곳은 지난해 대치를 후벼 파내고 전체 길이를 낮게 맞춘다. 다섯 번째 팁, 잡물을 걷어내고 블로어로 청소하고 나서 줄날 길이를 길게 하고 정성껏 고른다. 여섯 번째 팁, 정리정돈을 잘하면 만사가 잘 보인다. 자, 현장으로 가시죠.
이래놓고 다 걷어내면 또 울뚝불뚝합니다. 그때는 줄날을 길게 해가지고 살모시 치고 나면서 마무리 고름질을 해줍니다. 이때 요령은요, 우리가 머리 깎을 때 이발사들이 한 목에 싹 깎는 게 아니잖아요. 이발 기계로 깎을 때는 한 목에 깎아 나가지만 가위로 깎을 때는 야금야금 야금야금 깎아가지고 전체적으로 맞추는 거거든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조경과구들장의 벌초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잡풀이 무성하던 산소 묘역을 정성껏 벌초하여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했습니다. 그 노하우를 하나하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진입로는 산림, 조림지 예초 방식으로 제곱미터당 100원짜리 단가, 그러니까 높이 툭툭 튀어나와 있는 대가리만 쳐나가면 되겠습니다. 산소 주변을 깎을 때는 어느 정도 깨끗해야 되기 때문에 조경 예초하듯이 제곱미터당 500원 수준에 맞춰가지고 예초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산소 봉분과 계절, 어령 등은 제곱미터당 2,000원 수준으로 한번 예초를 하고 대치를 쓸어내고 다시 줄날로 정성껏 고르고 나서 깨끗하게 청소를 해줘야 된다는 것이 조경과구들장의 생각입니다.
조경과구들장입니다. 2025년 8월 23일 오늘이 바로 처서입니다. 처서가 지나면은 벌초를 하면 됩니다. 왜냐면은 처서가 지나게 되면은 거의 대부분의 풀들은 자라더라도 마디를 맺지 않기 때문에 처서 이후에 비고 나서 쭉 자라더라도 겨울이 되면은 다 꼬꾸라져 가지고 깨끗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너무 더워 가지고 제가 이렇게 선풍기가 달린 조끼를 준비했습니다. 여기에 꼽고 요 호주머니 넣고 조끼를 입고 여기를 3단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1단만 놓겠습니다. 1단 딱 놓으면은 어때요? 바람이 쓱 돌면서 조끼를 잠그게 되면은 외부 공기가 들어갔다가 일로 슬슬슬 올라옵니다. 그러면 좀 낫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거 알려드리고 벌초하는 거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산에 막 깎을 때는 있잖아요. 1제곱미터당 100원에서 150원 정도 줍니다. 그러면은 거의 무릎 밑으로 해가지고 그냥 석석 치고 대가리만 날아가는 거예요. 둘째, 우리 조경에서 하는 예초 같은 경우는 1제곱미터당 500원에서 800원 치기 때문에 그때 칠 때는 어느 정도 품질, 퀄리티를 유지해서 쳐주는 거고요. 그리고 벌초할 때는 제곱미터당 2,000원에서 10,000원까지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완전히 싹 훑어내고 걷어내고 다시 골아내고 그 다음에 다시 걷어내고 끝내는 겁니다. 그러니 그만큼 벌초는 일반 예초하고 틀린다. 벌초 잘한다고 예초 잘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벌초는 예초기를 다루는 기본적인 이 기능이 발달한 사람들은 벌초도 잘하고 예초도 잘하겠죠. 그런데 1년에 한 번씩 만지는 분들은 대부분 벌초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벌초는 천천히 가면서 깎아주고 그 다음에 걷어내고 다시 한번 골아주고 끝낸다는 거. 벌초하는 방법, 2025년 8월 23일 처서일에 맞추어서 벌초하는 영상을 찍어왔습니다. 자, 반드시 발목 긴 안전화를 착용하시고 이렇게 위에 덮어주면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반드시 긴 팔, 만일을 대비하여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진입로 예초는 산림, 조림지 예초 단가에 맞춰가지고 설렁설렁 높이 툭툭 튀어 올라온 부분과 사람이 걸어서 올라갈 때 간섭되는 부분, 걸리는 부분, 이런 거를 정리해 가지고 성묘객이 오르내리는데 불편함을 줄여주는 수준에서 하는 게 요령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산소 주변 석축 부분인데요. 조림지보다는 깨끗해야 되지만 산소 부분처럼 완전히 깨끗하게 해주는 것은 지나친 비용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경 단가에 맞춰 가지고 500원에서 800원 수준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잔디가 소원한 곳, 그리고 이렇게 우거진 곳 어떻게 치는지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소 벌초할 때는요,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소원한 데, 이렇게 소원한 데는 한 번에 싹 지나면 끝입니다. 그리고 여처럼 이렇게 우거진 데는 안에서 파가지고 속에 있는 대치들을 다 파헤치 가지고 잘라줍니다. 한 번에 아니고 여러 번 가가지고 높이가 맞을 때까지 내가 원하는 높이, 내가 원하는 품질이 됐을 때 지나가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여기서부터 싹 쳐가지고 여기로 싹 내려오겠습니다.
송장이나 유골을 땅에 묻어두는 곳, 즉 죽은 사람이 묻히는 장소를 산소, 묘라고 합니다. 왕과 왕비가 묻힌 곳을 능, 국왕을 낳은 후궁이나 세자와 세자빈이 묻힌 곳을 원이라고 하며 그 외의 사람의 무덤을 묘라고 합니다. 산소를 세는 단위는 장, 기, 자리 등입니다. 몇 장, 몇 기, 몇 자리 등으로 세면 되겠습니다. 직계 조상들의 묘를 산소라고 하며 조상들의 무덤이 있는 산을 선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서양에서는 마을별로 묘지를 지키는 사람이 있었는데 의사들이 시체를 훔쳐가 가지고 카데바로 썼기 때문입니다. 카데바라는 것은 의학, 교육 및 연구 목적으로 사용되는 해부용 시신을 말합니다. 삼국시대에는 매장을 했지만 고려시대에는 불교의 영향으로 화장을 하다가 유교의 영향으로 조선시대에는 다시 매장으로 바뀌고 풍수지리의 영향으로 무덤의 위치가 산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오래된 무덤인 고분이 지역사, 문화사 연구에 중요한 자료가 되기도 합니다. 그것은 사람이 죽을 때 자신의 소지품 혹은 자신을 따르는 사람까지 같이 묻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당연히 무덤 속에는 각종 비싸고 희귀한 물건들도 많이 묻혀 있었기 때문에 무덤을 파서 이런 물건을 훔치는 도굴꾼도 생겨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벌초하는 테크닉이 되겠습니다. 테크닉. 벌초 어떻게 하는가 이게 중요하고, 테크닉은 줄통 컨트롤을 어떻게 하느냐 보여드리겠습니다. 직접 보셔야지 제가 설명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 감각입니다. 감각. 감을 잡아야 됩니다. 보시죠.
이래놓고 다 걷어내면 또 울뚝불뚝합니다. 그때는 줄날을 길게 해가지고 살모시 치고 나면서 마무리 고름질을 해줍니다. 이때 요령은요, 우리가 머리 깎을 때 이발사들이 한목에 싹 깎는 게 아니잖아요. 이발기로 깎을 때는 한목에 깎아 나가지만 가위로 깎을 때는 야금야금 야금야금 깎아가지고 전체적으로 맞추는 거거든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야금야금 야금 깎아가 전체적으로 맞췄고 풀을 다 드러내고 나서, 그래 이발사가 머리를 털고 다시 면도를 하듯이 다 털어내고 나서 다시 고름질을 함하고 그 다음에 대치를 치워주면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보시죠.
가장 위험한 것은 처음에 깎을 때 바로 한 번에 100% 깨끗하게 깎겠다는 생각을 가지는 것입니다. 처음에는요, 80%만 깎겠다는 생각으로 전체의 예초량을 죽여주는 게 첫 번째 예초 후 기준이 되겠습니다.
요때 요령은 RPM을 50%를 넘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RPM 50% 넘겨보면 푹푹 파입니다. 그러면 예초하는 게 아니고 땅바닥까지 다 끌기 때문에. 그래서 벌초 잘한다고 예초 잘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예초기를 다루는 기본적인 기능이 발달한 사람들은 벌초도 잘하고 예초도 잘하겠죠. 그런데 1년에 한 번씩 만지는 분들은 대부분 벌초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벌초는 천천히 가면서 깎아주고 그 다음에 걷어내고 다시 한번 골아주고 끝낸다는 거.
그 다음으로 긁어내고 불화로 불어내고 다시 줄날로 길게 하여 100% 깨끗하게 마무리를 지어주는 게 좋겠다는 것입니다. 산소 벌초에 가장 알맞은 블로워는 허스크바나 580 BTS 정도가 좋겠습니다.
충전용은 배터리 소모가 많아서 잠시 잠깐 쓸 때는 간편해서 좋지만 산소 자릿수가 많아가지고 많은 양을 정리해야 되는 벌초에는 맞지 않겠습니다. 마무리는 천천히, 그러면서도 최대한 품질을 높여서 정성스럽게 마무리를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청소를 하고 전체적으로 돌면서 쇄굴된 곳이나 파인 곳, 짐승들이 파헤친 곳을 어루만져 주고 나서 원래 있던 꽃이나 상석 등을 제자리에 놓고 청소를 하고 정리해주면은 산소 벌초를 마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벌초를 끝냈습니다. 야, 정말 좋은 날이었지만 그래도 뭐 칠만했고, 그리고 다음 주에가 제가 요 잔디약을 한번 싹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쑥대공 같은 거 이게 확 줄어들고 잔디가 틀을 잡아버리면 나머지 잡풀들은 저길 못하니까 다음에 칠 때는 농약에다가 미량 원소하고 종합 영양제를 살짝 한번 뿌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낮에는 뭐하고요, 해그름하게 넘어가기에 좀 이야기가 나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벌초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끝.